얘들아, 내가 오늘 놀아주고 싶은데 엄마가 오늘 또 갈 데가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때 하림펫푸드 사료 기부하기 캠페인에서 댓글을 무려 2,700개나 달아주셔갖고 사료를 1톤을 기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사료가 도착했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볼 거거든요. <laughs> 마침 이렇게 오데오까지 왔어. 너무 귀엽다. 오데오 수술 잘 받았노? 아이고, 저저저저. 그래서 제가 또 거기 행복이네 보호소까지 가야 돼갖고 오늘 아침 일찍 서둘렀거든요. 오키야. 코코. 코코 뭐해? 코코야 뭐해? 오키 잡고 싶어? 오키 만지고 싶어. <laughs> 귀여워. 그래서 오늘 한번 무사히 잘 전달을 하고 오겠습니다. 너네 그렇게 놀고 있어라. <laughs> 뭐 하는 거야? 오키야, 이게 뭐해? 망나니 망나니. 오데오도 말썽 부리지 말고, 알았지? 옳지. 좋아 보인다, 야. 아이고, 우리 오데오. 오데오도 이제 자유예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늘 상처 많고 꼬질꼬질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좀 편안하게 살 수 있게 중성화를 해줬어요. 두치야, 다음엔 너네야. 알고 있니? 도도랑? 헉, 그러고 보니 도롱이와 오데오의 만남. 둘이 비슷하게 생겨갖고. 오데오 맘마 줘? 맘마 먹고 싶어? 오데오 맘마 가네. 응, 이거 먹어, 애기. 야, 잘한다. 우리 오데오 잘 먹어. 그 몸매 유지하려면 먹어야지. 아몽이랑도 그렇게 견제를 안 하네. 저번에 오데오가 타치랑 호두는 엄청 으르렁대면서 싸우더니, 여러분 진짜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laughs> 다 모였어. 애기들. 구경났네, 구경났어. 오키 만지고 싶어, 오키 만지고 싶어. 아이고, 우리 차차. <laughs> 귀여워. 엄마 이제 늦기 전에 가야겠다. 얘들 잘 놀고 있어? 응, 귀여워. 이크. 오데오도 밥 잘 먹고, 도롱이도. 오데오와 도롱이 투샷을 보게 되네 또 이렇게. 참.
웃겨. 아몽, 이거 이쁘니. 우리 아몽이 너무 이뻐요. 아몽이 엄마 갔다 올게. 알았지? <laughs> 귀여워. 우리 아몽이 잘 있어. 동생들이랑 잘 놀고, 알았지? 이뻐. 눈곱. 눈곱도 떼줘야 돼, 우리 아몽이는. 아이고, 귀여워. 곰살 맞은 우리 아몽이. 곰살 맞은 우리 아몽이. 우리 아몽이가 나오네. 아몽이가 나와. 알았어, 알았어. 아몽이 잘 있어. 알았어, 알았어. 예. 잘 놀고 있어. 엄마 이따 와서 놀아줄게. 아유, 장난감으로 놀고 싶어갖고 애기가. 밥도 잘 먹고 있어. 또 찌동. 쪼니야. 쪼니 밥 주고 가야지. 어머, 땅콩. 땅콩 그루밍 하지 말고 임마. 아유, 우리 똥강아지 어떡하면 좋아. 놀다 가요. 애기들이랑. 네. 오키는 저기 있습니다.
진짜 커, 진짜.
막 쓸어줘, 막 쓸어줘.
와, 엄청 많이 왔네. 저기까지죠.
98개. 98박스.
오, 애기들 맛있게 먹기를. <laughs> 간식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네.
추가로. 좋다, 좋다.
잠깐만, 같이.
강아지랑 같이 먹으세요. <laughs> 애기들, 보자, 보자.
다 나왔어.
보자, 보자.
저쪽 뒤에가 화장실.
어떡해. 아, 저기요, 저. 너무 귀여워. 이거 먹을까, 애기들?
너 싫지?
이거 먹을까?
이건 양이.
먹어. 양이. 아이고, 맛있어.
삼순이 일로 와, 삼순이 일로 와. 엄마가 줄게.
삼순이 선생님 줘.
삼순이 일로 와.
아이고, 예뻐. 아이고, 씹어먹는다, 얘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얼마나 잘 먹는데. 잘 먹어. 자, 이거. 양이야, 이거. 자, 양이야, 이거.
너무 맛있어. 양, 아이고, 머리콩 했어.
빨리 와.
우리 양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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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옳지.
너무 잘 먹는데요? 애기들 일로 와, 일로 와. 삼순이, 삼순이야.
빨리 와.
삼순이, 나, 냠냠. 양이, 양이야.
삼순이 안 와?
<laughs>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일랑이가 최고다.
일남이 최고야. 일남이 어딨어?
일랑이.
안에서 먹고 있어.
알아서 빨리 줄게.
<laughs> 냠냠냠냠.
너 왜 또 이리 오나, 또.
냠냠냠냠냠냠. 양이야. 아이치, 우리 양이. 아, 양이 너무 예쁘다.
깨끗이 먹어, 이거. 자. 아이고, 맛있어.
우리 도도의 미래인가? 너무 예쁘네.
내랑 내 동생이
딱 여기까지. 살짝요, 애기들. 아이고, 섰어. <gasps> 삼순아, 너 개인기 보여주는 거야?
<laughs>
너무 예쁜데?
완전히.
양이야.
야는 장화 신은 고양이를 해가지고.
너무 귀여워. 이거 미쳤어요, 진짜. 하우스.
그래, 아니, 순둥이 가지고 순둥이. 순둥이 빨리 가, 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빨리 가.
야, 빨리 가. 구름이 빨리 가.
오, 똑똑해. 아이고, 이쁜이들. 도치 녀석 꾸벅꾸벅 졸고 있네. 도치. 졸려, 이놈아. 요정 같다, 요정. 창문 열어줄까? 백치야? 바람 냄새 좀 느껴볼게요. <laughs> 눈도 못 뜨겠어. 보보랑 약간 도치랑 캐릭터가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맹꽁이 같은 게 도치랑 보보랑 똑같네. 이야, 바람 냄새 너무 좋다, 그지? 백치야. 우리 피크닉 온 느낌으로 한번 이거 먹어볼까? 해보지. <laughs> 보보도 하나 먹을 수 있어? 네, 이거 맛있어. 차차 일로. 그렇지. 우리 보보가 잘 먹네. 우리 보보가 잘 먹어요. 바람을 느끼면서 카카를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 보보야, 할아버지한테 엉덩이 들이대면 어떡하노. 다 먹었지요? 백치. 부드러워. 부드러워. 바람 냄새 맡아요. 너무 예쁘다, 우리 애기. 웰시코기 공댕이. 보보 맛있어? 좋다. 날씨 너무 좋다, 오늘. 쪼꼬미들. 옳지. 차차도 쉬어? 응, 자고 있어요. 헐? 여러분, 저 먹물꼬리 아이가 왔어요.